우리 전체적으로 난리 난 것 같은데 희망을 가져. 우리는 한타 조합이야, 한타 조합. 블라디 가실? 궁도 없는데? 궁도 없는데? 노궁 노궁. 라인 클리어의 세라핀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즈 사망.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라인 클리어의 세라핀인데.
제압되었습니다.
나 센데. 와우! 아, 아까워라.
제압되었습니다.
아. 뭐야, 미드, 어? 어, 미드 탐켄치인가? 아, 전판 애들이에요? 오, 얘, 얘들아, 이번엔 주라인이다잉? 내가 트타한테 당하진 않지. 내가 트타 킬각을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아, 쓸개 바로, 바로 쓰실 줄?
농담이야. 그래봤자 소용없어.
아, 일방적 딜 교환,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룰루 미쳤나봐. 아, 야, 이거 진짜 못 잡으면 말도 안 돼. 아, 룰루 되게 잘했네. 아, <laughs> 쟤네 말을 이렇게 밉게 하지?
어머, 어쩌나.
자식들이.
일부러 그랬는데.
차단해놔야겠다. 그냥 쟤들 입이 좀 험했어요, 전판도. 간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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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중. 아, 이게 안 맞아?
지루해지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난 살았다. 아, 어, 살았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나 이거 어떡하지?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다이브 칠 것 같은데? 나이스. 아, 안 터졌다. 게이드 킬만 먹고. 이거 징크스 캐리각도 나왔는데.
의사도 그러더라고.
씨에스는 좀 못 먹었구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저 아까 내가 때려보니까 딜이 아예 안 들어가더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랜턴 탈걸. 나이스 노플. 저 누구지? 힐 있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얘 어떡하냐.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더블 킬. 적 트리플
와, 이거 못 막는데?
적을 처치.
아, 나 쉔이 오는 줄 몰랐어. 저 랜턴 타고 바로 호응할걸. 오 레벨이라 안 가는데. 지금 근데 탐켄치만 몰아먹어서 킬을 또 나쁘진 않은 듯? 처음 나왔을 때 그쵸? 아, 뭐가 또 오네. 아, 탐켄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렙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점프했다. 슬로우 묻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토골은 못 참지? 아, 나 캐리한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십 레벨.
곧 소멸됩니다.
여기 켄치 없으면은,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핵종 타워건 같은 데 있으면 어떨까?
탐켄치 오나 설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적 더블
같이 있는데. 아, 나 진짜. 나 풀 있어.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킹 very good. 이거 괜, 이거 괜, 아, 탐켄치 미드? 뭐야?
미쳐 날
야, 탐켄치가 세지 너네가 센 거 아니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들어가자, 오케이? 와, 나 엄청 잘 컸다. 애들 던져줘가지고. Very good.
아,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일로 와. 맞았죠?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자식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드락사르 나왔고 신발도 나왔고. 잠깐, 공속검 하나. 오케이, 완벽. 나 캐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정해. 그래봤자 새끼밖에 더 하겠어?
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때려놓긴 했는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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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둘 다 죽지.
학살 중입니다.
그냥 총이나 쏘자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완전 허무하게 죽죠?
썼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조금만, 조금만. 아, 나이스.
좀 죽어주셔야겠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야, 저거! 아, 바론이 자꾸 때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저 궁 있는 거 아니겠지?
나는 신경 좀 써주려고 했는데. 날 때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삼십 초? 아, 저거 너무 아까운데. 까비?
적을 처치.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베론, 베론? 나 이거 템이, 이거, 이거 피가 우리 되나? 와, 이게 되네? 상대편 좀 조용해졌나요?
이래.
아, 트타 겁나 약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니, 얘들아? 잘 큰 사람 노려야지. 뭐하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 있을 수 있으니까 그냥 뺄게요.
따윈 필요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추
이렇게 발사 뺐고.
파괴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리신 죽여놓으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게 안 죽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그래도 저 둘밖에 안 남았다. 못 끝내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내겠는데? 아, 사당 필부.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끝내나? 끝낼 때 얘기해야 돼. 면.
어머, 일부러 그랬는데.
아, 이게 안 맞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맞았어! 어, 안 죽어? 일로 와, 일로 와. 너 끝냅시다.
가만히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생각 좀 해. 보긴 뭘 해?
저 하나도 안 무서워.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아, 저 차단 풀었어요. 이기고 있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리 빨리! 벌레 컷!
승리!
아! 입이 더러운 친구들한테는 징크스 벌레 컷! 오케이. <laughs> 여장도. 정의구현. 입을 털지 말지어다. 부들거리죠? <laughs> 여장도. 아, 징크스 시원하게 했네.